1880년 앨라배마의 한 농가. 19개월의 헬렌은 갑작스러운 고열 후 영원한 어둠과 침묵에 갇힙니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희미한 빛마저 보이지 않는 세상. 어린 헬렌은 손바닥으로 벽을 더듬으며 혼자 앉아 있습니다. 왜 아무도 내게 오지 않을까? 작은 가슴 속에 외로움이 차오릅니다. 어머니의 목소리도 아버지의 얼굴도 이제는 먼 추억이 되어버린 날들. 켈러 가족은 절망에 빠집니다. 아내 캐서린은 매일 밤 헬렌의 침대 옆에서 눈물을 흘리며 아서 켈러는 최고의 의사들을 찾아다닙니다. 소녀에게 희망이 있을까요? 의사는 고개를 저을 뿐. 어느 날 아버지는 신문에서 퍼킨스 맹학교 기사를 발견합니다. 앤 설리번. 그녀가 우리 딸을 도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슴에 피어오르는 희미한 희망. 1887년 3월의 따스한 봄날, 20세의 앤 설리번이 켈러 가문에 도착합니다. 헬렌은 낯선 손길에 몸을 뒤틀며 저항합니다. 앤은 강인한 손으로 헬렌의 작은 손을 잡습니다. 이 아이는 내 인생의 학생이 될 거야. 앤의 눈동자에는 결의가 불타오릅니다. 헬렌은 알 수 없는 이 감정에 혼란스러워하며 앤의 손가락이 자신의 손바닥에 글자를 쓰기 시작하는 것을 느낍니다. 끝없는 시도의 나날들. 앤은 헬렌의 손에 the를 쓰며 인형을 건네지만 헬렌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던 4월의 어느 날 펌프에서 흘러나온 차가운 물이 헬렌의 손을 적십니다. 앤이 재빨리 그 손에 WATER를 씁니다. 순간 헬렌의 얼굴에 깨달음의 빛이 번뜩입니다. 이 느낌, 이게 말이구나. 세상과의 첫 대화가 시작된 순간입니다. 물의 기적 이후 헬렌은 굶주린 자처럼 언어를 배웁니다. 앤의 손가락이 헬렌의 손바닥을 책장처럼 훑어갑니다. 점자책을 만지며 모든 사물의 이름이 있다는 게 이토록 신기하단 말인가. 헬렌은 하루에 30개 단어를 배웁니다. 어느 날 엄마에게 달려가 그녀의 손에 mother를 써보입니다. 캐서린은 눈물로 헬렌을 꼭 안습니다. 내 딸이, 내 딸이 돌아왔어. 1894년 헬렌은 퍼킨스 맹학교에 입학합니다. 처음엔 두려움이 가득했지만 앤 선생님의 도움으로 점차 적응합니다. 다른 학생들과 점심을 먹으며 그들의 손짓을 배웁니다. 수업 중 교사의 설명을 앤이 손으로 번역해 줄 때면 헬렌의 얼굴에 집중의 빛이 떠오릅니다. 나는 할 수 있어. 여기서 실패하면 장애인들을 위한 희망이 사라질 거야. 그녀의 마음속 불꽃은 더욱 세차게 타오릅니다. 1900년 가을, 헬렌은 하버드 대학 부속 레드클리프 대학 입학을 준비합니다. 밤새 타이프라이터를 두드리는 소리가 방 안 가득 퍼집니다.
앤은 지친 눈으로 헬렌의 필사를 도우며 넌 반드시 해낼 거야 라고 속삭입니다. 입학 시험장에서 헬렌의 이마에는 땀방울이 맺힙니다. 장애가 내 한계를 정하지 못해. 결과는 합격. 전대미문의 기적이 이루어졌습니다. 1903년 헬렌은 대학 재학 중 자전적 에세이 내 생의 이야기를 출간합니다. 출판사 사무실에서 그녀는 책 표지를 만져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이 책이 다른 장애인들에게 희망이 되길. 앤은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헬렌의 어깨를 감쌉니다. 신문사들은 기적의 여인 헬렌 켈러라 칭하며 그녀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제 헬렌의 목소리는 책을 통해 세상에 울려 퍼집니다. 졸업 후 헬렌은 전 세계를 순회하기 시작합니다. 1920년 한 강연장에서 수많은 청중 앞에 선 그녀는 손짓으로 말합니다. 장애는 불편함이지 불행이 아닙니다. 앤이 그녀의 손에 청중의 질문을 전하자 헬렌의 답변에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우리도 교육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녀의 열정적인 연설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이제 헬렌은 개인의 영웅을 넘어 사회운동의 상징이 됩니다. 1936년 10월 앤 설리번의 건강이 악화됩니다. 병상에서 그녀는 헬렌의 손을 잡습니다. 내 인생 최고의 학생이었단다. 헬렌은 앤의 손에 당신이 나의 빛이었어요 라고 씁니다. 20년을 함께한 두 여인의 마지막 대화입니다. 앤이 숨을 거두던 날, 헬렌은 창문을 열고 바람을 느낍니다. 선생님이 가르쳐준 모든 단어, 모든 느낌. 이제 제가 그 빛을 전할 차례예요. 1950년대 헬렌은 전쟁으로 인한 장애인들을 위해 더욱 활발히 활동합니다. 백악관에서 대통령을 만나 장애인 복지법 개정을 촉구합니다. 저는 보지 못하지만 모두가 평등한 세상을 꿈꿉니다. 노년의 그녀 앞에 한 어린 시각장애인 소녀가 다가옵니다. 헬렌은 소녀의 손에 용기를 써줍니다. 소녀의 얼굴에 헬렌의 어린 시절과 같은 깨달음의 빛이 떠오릅니다. 2017년 6월 1일 헬렌 켈러가 영면에 듭니다. 그녀의 추모식에는 전 세계에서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참석합니다. 한 시각장애인 청년이 연단에 서서 말합니다. 헬렌은 우리에게 어둠이 아닌 희망을 보여주셨습니다. 헬렌이 남긴 마지막 말이 스크린에 비춰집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은 영원히 마음속에 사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진정한 시야입니다. 그녀의 유산은 오늘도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